Team SK 선수단 무대 위로 모십니다. 어서 나오세요. 자, 8명의 우리 Team SK 선수단인데요. 간략하게 본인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SK나이츠 농구 국가대표 김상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e스포츠가 처음으로 정식 종목이 됐는데 LOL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국가대표로 활동하게 된 이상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듬체조 국가대표 손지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국가대표 조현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싱 국가대표 여자 에페 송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상 높이뛰기 국가대표 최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이번에 첫 종목으로 채택된 브레이킹의 김헌우 비보이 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싱 사브르 국가대표 오상욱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8명의 선수와 함께 우리 출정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먼저 네, 조금만 더 우리가 친하다는 모습을 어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한 장 찍고요. 이번엔 저희 캠페인 로고 마크인 W 제스처를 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동적으로 하나, 둘, 셋 하면 W 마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W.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선수들 잠깐 앞으로.